나를 말할 것 같은 말이 말이야. 7사단 강원도 화천에서 말이야. 저격수 그냥 20발 중 20발 명중했던 스나이퍼 중에 스나이퍼. 분노 육아! 오늘은 어디?
서천!
쭈꾸미 축제. 우리 와이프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뭐? 쭈꾸미. 1년에 딱 한 번 열리는 충남 서천의 쭈꾸미 축제가 열리는데 오늘 거기 가서 쭈꾸미 알 가득 들은 대가리, 그냥 대가리 딱 자르면 안에 밥 지어져 있는 거 있거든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오늘 그걸 먹으러 갈 겁니다. 가면 또 저희랑 쪼이나 부부가 있거든요. 한번 신나게 쏴리 지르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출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바닷바람이라 바람 진짜 세다.
그러니까 와, 사람 진짜 많고, 원래 우리가 코로나 때도 왔었잖아. 근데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이런 축제를 열 수 없으니까 그냥
그때는 드라이브 스루로 해가지고 쭈꾸미만 사갈 수 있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맞아. 스타벅스 커피 사는 것처럼 진짜. 유리가 신난 거 아나 봐요. 갑자기 우와 이러더니 뛰어다니네. 그지? 놀러다니는 거 아나 봐. 와, 사람이 진짜 진짜 많습니다. 그만큼 가게도 많고.
구경하는 거 눈으로 보는 거야, 만지는 게 아니야. 만지면 안 돼. 가라. 아니야, 아니야, 만져도 돼.
삐졌다 삐졌다. 안 돼라고 해서 삐졌어.
만져도 돼. 만져도 돼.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해. 엄마 안 와?
분노 유리.
미안해. 가자.
결국 엄마가 사과함. 아, 괜히 삐지게서 안고 있잖아. 유라 내려, 엄마 힘들어. 닭강정도 팔고 자파도 팔고. 어, 뭐야? 유라 뭐야? 뭔 소리야?
우와. 왜 안 보이지? 저렇게 맞춰서 인형을 가져가. 인형 가져가는 게 아니야.
어렵네. 나를 말할 것 같은 말이 말이야. 7사단 강원도 화천에서 말이야. 저격수 그냥 20발 중 20발 명중했던 스나이퍼 중에 스나이퍼.
유라, 물고기 체험해볼까? 물고기? 이거 하고 싶어요?
어떻게 키로수 얼마나 하는지 볼까?
야, 1kg에 4만원인데 다 알배기만 줘요?
아니요.
섞여 있죠. 이제 우리는 프로 서천 쭈꾸미 축제 온 사람들이잖아. 저쪽에 파는 것도 있지만 여기 앞에 이게 수산시장 같은 작은 느낌이거든. 여기 가면 가격 똑같이 팔아. 좀 더 싸.
그래?
근데 축제장과 동일한 가격 환영합니다라고 얘기 안 해? 말 끝나자마자.
아니 나는 오빠, 나는 근데 술 먹을 때 국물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1kg에 4만원이면 너무 비싼데?
뜨끈한 샤브샤브 같은 게 있어야 돼.
이렇게 안에 똑같이 파네.
알배기 많아요?
가격이 똑같네.
자,
아, 진짜
축제를 즐기고 지금 차에 들어왔습니다. 아니 왔는데 어?
즐긴 거 맞아? 즐긴 거 맞아?
아, 너무 짜증났어. 아니 우리 애가 엄청나게 뛰어다니고 지가 가자는 대로 가지 않으면 들어눕고 요거 다 넘어지고 다 깨지고 엄청 울었거든요 저희 애. 그나마 먹거리 그런 것들에 사람이 좀 많았고요. 솜사탕에 줄 쩔었어 안 쩔었어?
아, 솜사탕 진짜.
아, 그만큼 애가 많이 왔다라는 건데. 근데 하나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거는 왜건을 끌고 오지 마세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왜건을 끌고 다니는 게 너무 너무 비좁아.
유모차 아니면 간이 유모차.
맞아. 간이 유모차 같은 거 진짜 조그만한 거 그런 거 끌고 다니거나 바람이 마치 머리 다 날라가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리고 바다 앞이라 바람이 와.
알든 쭈꾸미 샀는데 몇 킬로 샀대요?
2kg.
2킬로 샀습니다. 자, 알든 쭈꾸미 물어봤더니 여기 축제장에서 진짜로 파는 거는 아이, 알든 쭈꾸미 주긴 주는데 한두 마리 먹고 말아야 돼 이러는 거야. 기분이 나쁜 거야. 그거 먹으러 왔는데 한두 마리 먹고 만족해야 된다라는 그 저 말이. 그래서 우리가 저 뒤쪽에 있는 직판장을 갔죠? 근데 거기서는 알든 쭈꾸미만 골라서 줄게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신 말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다 영업인 거 알아요. 하지만 알든 쭈꾸미 정말 많이 주셨어. 그리고 가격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알든 쭈꾸미 2kg 사서 지금 넘어가는 중이고요. 쭈꾸미로는 양이 부족할 것 같아서 중간에 하나로마트 있는 데에서 장 조금 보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와, 여러분 차가 안 움직여요. 앞에 주차요원이 저렇게 있었네요. 있었는데도 지금 아직도 못 나가고 있어요. 지금. 마트 장보러 하나로마트 서면점 서서촌동에 왔거든요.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항정살이 개미쳤어요. 펜션 도착. 유정 펜션이라는 펜션이고 여기 막 노래방 뭐 노래방 있다고 하네요. 노래방이 어디 있지? 노래방도 별도로 있고 바베큐 장도 있고 저희 50평짜리 예약했거든요. 엄청 큽니다.
여러분, 요거 봐요. 쭈꾸미 한 마리가 이렇게 실한 것 좀 봐. 이거 미쳤죠? 자, 이렇게 잘 익은 거를 슬슬슬슬 썰어서 술 먹고 난 뒤에 한 입에 쪼르륵 마시고, 아, 기가 막힌다. 야. 와!
초장 찍어가지고.
이거 순대인데?
어, 그런 맛 나. 근데 진짜 개쩌는 맛이 난다. 이거 내 얼굴 안 찍을게.
그래, 나중에.
용감한 구조대 누구가
아, 미쳤다. 처참한 흔적들. 너무 부러운데. 선생님, 선생님,
아, 나 어제 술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예, 제가 먹었던 물입니다. 드세요. 생명수입니다. 아, 물 맛깔나게 드시네. 들어가시고 계세요. 제가 치울게요.
야, 이렇게 토하고 눈이 풀려있는 와중에도 우리 아이들 밥을 차려주는 이 대한민국 엄마야 대단합니다.
밥 차려야 나가.
가리비하고 쭈꾸미 다 때려박은 해물라면.
가보자. 우리 바다에 가보자. 바다 들어가자. 바다 가보자. 애들랑 내려가보자, 우리.
유라, 이게 뭐야? 바다지, 바다. 오, 유리 엄청 큰 돌 들었어.
우와. 도망가! 야, 애들 신발. 오빠, 어떡해. 나 몰라.
아, 왜 그래? 더 놀고 싶어? 바다가 그렇게 재밌어?